자, 일단 짜잘한 거 먼저 설명할게.
네.
일단 음, 여기 들어가 보면 이런 게 있어. 보이니?
네.
Include exception. 이걸 왜 했냐? 내가 이거를 지금 여기다 배포를 했단 말이야. 도메인도 있어. 오디션 트리.
음,
여기서 뭘 했는데 예를 들어서 칠 번 해? 그럼 칠 번이 없잖아. 그럼 오류 메시지가 이렇게 나와야겠지.
네. 네.
근데 안 나오는 거야.
그래서 해준 거예요?
이 오류 메시지가 우리 개발 환경에서 나오는데 실제 서버에 올리니까 안 나오더라고.
아,
그래서 이걸 해줬어. 이 둘, 음, 이건 무조건 나오게 해라. Always. 어. 그 다음에 여기 보면은 로케이션이 여기 tmp 보이지?
네.
요게 윈도우에는 이런 게 있어. Temp. 여기가 이제 임시 폴더 같은 거거든. 윈도우에서는 이게 이렇게 돼야 돼.
네.
근데 실제로 리눅스에서는 이런 게 없잖아.
네.
이게 무슨 말인지 알겠니? 이게 그대로 올라가면 리눅스에서 이런 걸 찾을 거 아니야.
네.
이게 당연히 없겠지. 안 돼.
네. 네.
이렇게 바꿔야 돼. 리눅스의 temp 폴더는 이거야.
음,
tmp. 여기에 이렇게 들어있어. 이거는 근데 이게 아, 그렇지.
윈도우에서도 그럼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귀찮은 게 윈도우에서 올릴 땐 이렇게 하고 배포할 땐 이렇게 바꿔서 해야 돼. 무슨 말인지 알겠지? 일단 윈도우용으로.
네, 뭔지 모르겠어요.
음. 자, 그 다음에 음
로컬로 할 때는 이렇게 하고, 그 배포할 때는 저 바꿔서 하면 되는 거 아니에요?
맞아. 그 다음에 이건 좀 다른 얘기인데 서버에서 이게 우리가 엔진엑스라는 웹서버가 있어. 내가 파일을 올렸더니 얘를 안 했더니 어. 그러니까 우리가 맨 처음에, 맨 처음에 엔진엑스가 있고 그 다음에 톰캣이 있고 그 다음에 스프링이 있어. 실제 서버의 거주에서는. 그러니까 얘가 백 메가를 허용 안 하니까 얘가 여, 여기서 막아버리더라고, 파일 업로드를. 여기서 일단 뚫어놨어.
음,
뚫어놨고 이거를 톰캣에서도 풀어줘야 돼.
톰캣이요?
어, 톰캣 설정에도 이런 게 있어. 톰캣 파일 업로드 용량 이렇게 해보면은 이게 있는데 어, 이제 서버 점 엑스엠엘이라는 게 있어. 해볼까? 여기 있어. 여기 보면 내가 여기다 해놨어. 이백 메가까지 이걸 추가한 거야. 어. 아무튼 요것도 했고, 그 다음에 우리가 여태까지 요것만 했었잖아. 요것만 했었어. 요것만. 요거까지 해줘야 돼. 실무 환경에서는.
음,
나도 그냥 검색해서 알아보는 거야. 그냥. 이거 안 하니까 오류나더라고. 그러니까 내가 서버 올렸는데 안, 안 되는 거야. 근데 안 되는데 오류가 안 나와. 그래가지고 이걸 한 거야. 그래서 다시 올려봤더니 이런 오류가 나온 거지. 어떤 오류가 나왔냐면은 redo log 어쩌고 뭐 십 퍼센트 막 이런 게 나온 거야. Greater than 막 이렇게 이런 게 나온 거야. 이게 원래 안 나왔었어 이게. 그래서 해보니까 검색해보니까 이거 하라더라고, 하더라고. 그래서 했어.
음,
됐고, 그 다음에 이걸 이제 앞, 와로 뽑아내가지고 업로드하기 귀찮잖아. 내가 폼 점 엑스엠엘에 잘 보면은 요걸 추가했어. 플러그인. 이거는 Maven deploy, Tomcat 칠 Maven deploy거든. Tomcat 칠이라고 돼 있지만 Tomcat 구에 올릴 거는 상관없어. 요건 아이디 패스워드. 요거는 사실 여기 노출되면 안 되는 건데 어차피 나중에 갖고 올 거야 내가. 이걸 하면은 좋은 점이 뭐,
자동으로 올려줘요?
요거를 자 C 드라이브 들어가서, 아니다, 씨엠디 들어가서 요건 알지? work에 이렇게 알지? 요거 씨디 에이티.
네.
여기에서 환경 변수가 있어. 환경 변수가 뭐냐면은 알잖아. 환경 변수.
네, 이거 마 자바 할, 넣을 때 많이 해봤어.
음, 여기 편집에서 환경 변수가 자바 홈이라고 있어.
네,
근데 이게 뭐 확인을 에코 한 다음에 이렇게 한 다음에 자바 홈 환경 변수를 출력해 볼 수 있어. 이게 나오지.
네,
근데 이건 희한하게 여기서 안 되더라고. 어디 갔냐. 우리가 보통 이거 들어갈 때 여기 들어가서 여기 누른 다음에 씨엠디 누르잖아.
네.
어. 이렇게 하면은 나올 때도 있고 안 나올 때도 있는데 나오네. 아무튼 어떻게든 이게 들어와. 이게 들어와 있는 상태에서 내가 여기다 적어놨어. README에다가. 아, 요거를 딱 하면은 요거 하면 배포가 돼. 자동으로 끝이야.
아,
근데 당연하게도 이거 하기 전에 어떻게 해야 되겠어?
하기 전에?
어. 일단 그거부터 해보자. 정말 올라가는지. 지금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이게 없단 말이야. root에 아무것도 없어. 그럼 내가 여기서 좀 작업을 해볼게.
네.
만약에 고객이 뭐다? 고객이 여기로 들어오면은 나는 redirect usr home에 main으로 할 거야. 그러면 고객이 이렇게 들어올 때 자동으로 이게 나와서 나오거든.
네.
이게 아마 되겠지. 여기서 될라나? 그 다음에 지금 이, 이, 이것조차 막 로그인 하라고 나오는데 그건 아니잖아, 솔직히.
네.
어. 메인 화면을 무슨 로그인 없이도 접속할 수 있는 거. 나는 얘도 로그인 없이 접속할 수 있게 할 거야. 어. 그 다음에 음, 그 다음에 또 있어.
아, 이렇게 하면 편하구나.
이게 봐. 에프 십이 누르면은 지금 댓글 가져오는 거잖아. 로그인 안 됐을 때 댓글 가져올 수 있어야 돼? 네가 봤을 때?
로그인 안 됐을 때 가져와야죠.
아, 로그인 어 가져와야 되지.
네.
아, 안 가져와. 지금 못 가져와. 이거 내가 십 초로 해놓은 거는 그냥 그런 거야. 음. 테스트. 이게 계속 로그가 많이 뜨니까 귀찮아, 이것 때문에. 그 다음에 왜 진짜 아무 말도 안 나오냐?
댓글이 왜 안 나오지?
아, 여기 get 이게 아작스 요청인지 아닌지 먼저 분석을 해주는 게 있거든?
네.
근데 이게 음 이게 요청이 항상 여기 get으로 시작하면은 거의 아작스거든? 여기 보면은 얘는 뭐냐 얘는? get으로 시작하잖아.
네.
그러면 뭐 이렇게 할 수 있어. request 유알아이를 가져와서 이렇게 여기 get이 이런 게 포함되어 있다. 그러면은 이게 이걸 true로 보는 거야. 아작스 요청인지 아닌지 구분하는 게 왜 중요하냐? 여기서 need to login 이런 데 있잖아. 이런 데에서 이 요청이 아작스냐 아니냐에 따라서 요청을 이렇게 하냐 이렇게 하냐가 정해져. 이렇게 오면 요청을 어떻게 나와야 돼? 음. 그러니까 아작스로 오면은 응답을 제이슨으로 해줘야 되고, 그렇지 않으면 이렇게 해줘야 되잖아.
아,
그게 이제 요, 요, 요거에 의해서 결정되는 건데, 해보자. 아, 잘 나오잖아. 지금 로그인을 이용해주세요. 깔끔하게 나오지.
네.
근데 사실 말이 안 되잖아.
네.
그러면은 이런 거 이런 거 적어주는 거야 여기다가. 어딨어? 대충 어떤 패턴인지 알겠지?
네.
음. 음. 이거 좀 적어주고. 그러면은 댓글을 가지고 올 수 있는지 보자. 어, 그렇지. 가져왔잖아. 없어서 한 거, 없어서 그런 거지.
네.
가져온 거야. 그 다음에 홈도 잘 나와. 로그인 안 돼 있어도. 음. 자, 아무튼 이렇게 돼 있는데, 이런 게 지금 실제 사이트에는 당연히 뭐 이것도 안 나오고, 그렇지?
네.
음. 안 돼 있단 말이야. 여기서 에프 십이 눌러볼게. 여기서 로그아웃 하면은 방금 그 댓글 있었는데 댓글도 안 나와. 그치? 아, 여기는 실제 사이트니까 아직 적용이 안 된 거잖아. 그러면 나는 이거를 한번 해볼게. 적용할 거야. 그러려면 어떻게 된다? 이 디비는 로컬용 디비잖아. 그치?
이거요?
어. 그리고 실, 실제로 여기 좀 빡세긴 한 건데, 음, 여기에서 이게 개발용이고 실전용이야.
네.
오케이?
아, 뭐가 다른 거예요, 근데 이게?
일단 우리가 query 출력 실행할 때마다 출력되잖아. 솔직히 실무 환경에서 필요 없잖아. 개발할 때나 여기 너 뭔지 알지 요거?
네. 네.
밑에 query 출력되는 거 필요 없잖아.
네.
어, 이제 스파이가 필요 없어 이거. 그 다음에 요것도 필요 없고 실전용으로 일단 맞춰놓고 됐지?
네.
일단 요거 해놓고.
근데 뭐 저거 개발용이나 실전용이나 똑같은데 이거
다른 거지. 속도가 다르겠지.
속도가 달라요?
쓸데없는 작업을 많이 하잖아. 개발에 필요한 정보를 주는.
아, 뭐야, 예.
끄고 그 다음에 이것도 어떻게 해? 고쳐야겠지.
네.
그 다음에 또 뭐 해야 돼? 이 디비도 그 실무 환경에 맞게 그 리눅스 안에서의 그 정보를 바꿔야 될 거 아니야.
리눅스 안에서요?
음, 이 디, 데이터베이스가 리누, 우리 건 지금 로컬 윈도우 거 쓰고 있고 그쪽으로 올라가면 그 안에서 또 이런 게 있어야 되잖아. 거기에 맞게 바꿔줘야 되는데 내가 똑같이 맞춰놨어 이거는.
네.
어.
음,
필요가 없어. 다시 한번 이거 바꾸고, 당연히 바꿔야겠지?
네.
리눅스니까. 나 이거 바꾸고. 성능을 최우선 생각해야지. 실무 환경은, 그치?
네.
어차피 그 보, 보지도 않을 거. 음. 됐고, 다음에 이제 어떻게 한다? 들어가잖아. 여기서 요거 코드를 입력하면 돼. 나 치면은
그러면 알아서 올라가나요?
얼마나 편해.
음,
이렇게 앉아, 앉아 있으면 돼. 올라갔어.
음.
끝? 훨씬 낫지?
이게 전에 FileZilla 하던 거, 그, 그 역할 하는 거잖아요.
어. 음. 나중에 가서는 이 설정을 다 둘 다 적어놓고 우리가 이렇게 할 필요 없이 올라가면은 이렇게 이런 설정, 네. 여기선 이런 설정 자동으로 할 수 있어. 이렇게 할 거야. 자, 해볼까 이제? 어디 있어?
어.
오디션 트리 들어가 볼게.
이 사이트 명 그거 다르면은 안 되죠?
됐지?
오디션 트리로 해야 돼, 해야 돼요?
아니 아니 상관없어.
상관없죠.
근데 난 도메인 샀으니까 이걸로 한 거고.
음.
이제 내가 로그인 안 했어도 댓글 나와. 어? 이거 왜 안 되냐? 이거 왜 안 되는지 알아? 난 알고 있어.
그때 안 되는데 뭐 했던 것 같은데.
이건 말이야, 스트림 비디오 있지?
네.
요것도 그거야.
어떤가요?
응. 로그인을 이용해주세요.
아, 저것도 그거구나.
응. 이런 것 때문에 그런 거야. 근데 뭐 어차피 댓글 나오니까. 근데 난 쉽게 적용할 수 있다는 거 알겠지?
네.
그럼 다시 일단 이렇게 했으면 어떻게 해야 돼? 개발을 다시 이거를 어, 재빠르게 바꾸고, 여기가 이제 실전용이니까 이걸 다시 복사해서 이렇게 바꿔놓고.
티엠. 응.
음.
저거 차이가 심해요? 저거 개발용하고 밑에 뜨는 것 때문에 차이가 심해요? 사이트가?
음. 심해. 뭐 할까?